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에서 사울의 음모와 다윗의 대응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눕니다. 다윗은 골리앗과의 전투를 물맷돌 한 방으로 끝냈습니다. 사십 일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움에 떨게 했던 이 골리앗을 불과 십 분도 걸리지 않아서 그를 제거했습니다. 그런데 사울과의 영적 전투는 그리 쉽지 않았습니다. 십 년 넘게 이어집니다. 사무엘상은 사울과 다윗이, 다윗 중 하나가 죽어야 끝나는 이 평생 원수 관계가 어떻게 굳혀지는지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외부의 적과의 싸움은요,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나랑 아무런 관계도 없고 그런 사람들은 그냥 무슨 방법을 써서든지 뭐 하면 돼요? 이기면 돼요. 무슨 겉멋을 쓰든지 외부의 적하고 싸우는 것은 그냥 이기면 됩니다. 반면에 내부의 적과의 싸움은 굉장히 힘듭니다. 내부의 적과의 싸움은 명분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명분 없이 나와 관계 속에 있는 사람을 제거하면 어떻게 해요? 이겨도 이긴 게 아닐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족 간에, 형제 간에, 또 이웃 간에, 성도 간에 누구와, 누군가와 척을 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누군가가 원수가 되면 참으로 힘들고 지루한 싸움이 이어집니다. 함부로 그 사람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잘못했다간 싸움은 이겼는데 이 싸움이 이겨도 이긴 게 아닌 게 될 수 있습니다. 사울왕과 다윗의 싸움에서 다윗이 아주 불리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은 왕이었고 다윗은 사울의 음악 치료사였고 천부장으로 그를 섬기는 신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울왕이 다윗을 죽여도 그냥 그가 반역했다 하면 누명을 뒤집어 쓰면 그만입니다. 왕이니까 그냥 제거하고 쟤 반역했다, 나한테 대들었다 그러면 끝나요? 물론 다윗도 기회를 노리다가 사울을 그냥 죽여버리면 끝나긴 합니다. 뭐 약육강식의 권력의 세계에서 신하가 왕을 죽이는 일은 뭐 자주 한, 있는 일이니까요. 그러나 사울 왕이나 다윗이나 각자 다른 이유로 서로를 함부로 죽이지는 못합니다. 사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치를 봐야 했고 다윗은 하나님의 눈을 의식합니다. 사울 왕은 다윗을 제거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처음에는 악령을 핑계로 다윗에게 창을 던집니다. 두 번이나 던집니다. 감사하게도 주님께서 다윗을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그 창이 다윗에게 맞지 않게 해주세요. 자신이 던진 창을 피하는 다윗을 보고 사울은 아, 주님께서 다윗과 함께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피할 수 없는데, 너무나 가까운 거리인데 두 번이나 던졌는데 그것을 용케 피하는 다윗을 보고 아, 주님이 나를 떠나서 이제 다윗과 함께 계시는구나. 내가 다윗을 직접 죽일 수는 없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다윗을 천부장으로 임명해서 이제 전쟁터로 내보냅니다. 블레셋 쳐들어올 때마다 나가서 싸우라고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 손에 죽기를 바라면서 다윗을 보냈는데 다윗은 늘 나가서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옵니다. 다윗의 인기가 더 높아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은 다윗 죽이는 것을 포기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십팔 장 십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울은 자기의 손으로 다윗을 직접 죽이지 않고 블레셋 사람의 손에 죽게 하려고 마음 먹고 다윗에게 말하였다. 내가 데리고 있는 나의 맏딸 메랍을 너의 아내로 줄 터이니 너는 먼저 주님께서 앞장서서 싸우시는 주님의 싸움을 싸워서 내가 정말 용사인지를 용사인 것을 나에게 보여라. 자, 블레셋이 쳐들어올 때마다 다윗을 전쟁터로 내보냈고 블레셋을 무찌르고 승리하고 다윗이 돌아왔습니다. 자, 그러자 블레셋 입장에서는 다윗이 살아있는 한 쳐들어와도 별 소용이 없어요. 나가면 지니까. 그러니까 결국 블레셋이 전쟁을 포기합니다. 몇 번 싸우다가 지니까. 자, 그러자 더 이상 블레셋이 쳐들어오지 않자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사울이 다윗에게 주님의 싸움을 싸우라 그럽니다. 주님의, 주님의 이름을 거들먹이면서, 자, 이제 주님의 이름을 싸워서 네가 용사인 것을 증명해 보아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네가 이제 쳐들어가라는 거예요. 네가 쳐들어가라. 더 이상 안 쳐들어오니까 네가 쳐들어가라. 미안하니까 뭐라 그럽니까? 내 딸을 줄 테니까 쳐들어가라. 네가 주님의 싸움을 싸워서 내가 용사임을 증명하면 내 딸을 주겠다. 내 딸, 큰딸 아, 메랍을 아내로 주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사실 여러분, 사울 왕은 아무 조건 없이 딸 중에 하나를 다윗에게 주었어야 합니다. 왜 그래요? 이미 약속했어요. 골리앗을 죽이는 병사에게는 내 딸을 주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은 딸을 다윗에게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전쟁에 나가라고 얘기합니다. 한 번 더 전쟁에 나가서 블레셋에 쳐들어가서 이기고 돌아오면 내 딸을 주겠다라고 제안을 합니다. 여러분, 시기와 두려움에 눈먼 사울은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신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딸을 팔아서라도 다윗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자, 이 딸을 주겠다는 사울의 제안에 다윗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우리 사무엘상 십팔 장 십팔 절에 보시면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였다. 제가 누구이며 제 혈통이나 제 아버지 집안이 이스라엘에서 무엇이기에 제가 감히 사-, 임금님의 사위가 될 수 있겠습니까? 하고 사양하였다. 다윗이 아주 정중하게 겸손하게 사양합니다. 우리 집은 보잘것이 없습니다. 감히 왕의 사위가 될 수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보잘것이 없다는 말은 가난하다는 말이죠. 가난하다는 말은 내가 왕의 딸을 데리고 오려면 결혼 지참금을 줘야 돼요.
그런데 왕의 딸이기 때문에 엄청난 액수를 지불해야 됩니다. 근데 그 돈이 없다는 거예요. 아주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겸손하게 왕의 제안을 내가 어쩔 수 없이 거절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어? 내가 싫어서도 아니고 내가 돈이 없어서 당신의 딸을 데리고 올 수 없습니다. 골리앗을 죽인 다윗은요, 당당하게 딸을 달라고 요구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약속된 일이기 때문에 달라고 요구할 수 있었지만 다윗은 그 얘기는 꺼내지 않아요. 그냥 나는 가난하고 우리 아버지도 가난하기 때문에 왕의 사위가 될 수 없습니다 라고 거절합니다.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다윗이 이렇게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찾아먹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자신이 왕의 사위가 될 자격이 없다고 말한 것은 만약에 내가 마땅히 돈을 주고라도 빚을 내서라도 왕의 사위가 되겠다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사윗은, 이 사울은 더욱 다윗을 의심의 눈초리로 볼 것입니다. 아, 이, 이 다윗이 왕이 되고자 하는 권력 욕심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을 더욱 경계하게 될 것입니다. 아마도 그래서 다윗이 겸손하게 자신은 왕의 사위가 될 자격이 없다고 말함으로써 이제 사울에게 다시 공을 넘기는 거예요. 어? 나는 당신의 사위가 될 수 없습니다. 나는 가난합니다. 자, 그러자 사울 왕이 어떻게 합니까? 우리 십구 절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사울, 사울은 메랍을 다윗에게 주기로 하고서도 정작 때가 되자 사울은 그의 딸을 므홀라 사람 아드리엘과 결혼시키고 말았다. 예, 사울은 결혼식 날짜가 다가오자 그 딸을 다른 남자에게 줘버립니다. 이 아드리엘이라는 남자에게 주어버립니다. 뭐 여러 가지 설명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신학자들은 아마도 이 아드리엘이 더 엄청나게 많은 지참금을 주고 이 메랍을 아내로 맞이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사울은 또다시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자기 딸을 다윗에게 주지 않습니다. 자, 그 결과로 이제 사울에게는 다윗을 전쟁터로 보낼 명분이 또 사라졌어요. 그죠? 네가 전쟁 나가면 내 딸 주겠다 했는데 딸을 다른 남자한테 줘버림으로써 다윗을 전쟁터로 내보낼 수 있는 그러한 명분이 사라졌습니다. 자, 그래서 사울 왕이 다윗을 어떻게 죽일까 고민하던 차에 신하에게 뜻밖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우리 사무엘상 십팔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시면, 자, 이것을 사울에게 알리니 사울은 잘된 일이라 여기고 그 딸을 다윗에게 주어서 그 딸이 다윗에게 올무가 되게 하여 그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 죽, 죽게 해야 하겠다고 혼자 생각하였다. 그래서 사울은 다윗에게 다시 그를 사위로 삼겠다고 말하였다. 자, 이것이라는 것은 이제 그 둘째 딸이 있습니다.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고 짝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신하가 전해줍니다. 자, 신하가 사울의 둘째 딸 미갈이 다윗을 짝사랑하고 있, 있다고 말해주자 다윗이 이제 이것을 잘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딸을 다시 한번 미끼로, 둘째 딸을 미끼로 삼습니다. 다윗을 죽이겠다는 생각에. 그리고 신하에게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우리 이십이 절에 보시면 사울이 신하에게 지시하였다. 당신들은 당신 다윗에게 내가 다윗을 좋아한다고 말하시오. 그리고 당신, 당신들도 모두 다윗을 좋아한다고 말하시오. 이처럼 우리가 모두 다윗을 좋아하니 임금의 사위가 되라고 슬쩍 말하시오. 사울은 다시 한번 그 마음을 속이고 다윗에게 신하를 통하여서 말을 합니다. 우리가 다 너를 좋아하니 임금의 사위가 되라고 이제 권면을 하게 합니다. 여러분, 이 미갈을 다윗에게 준다는 것은 두 가지로 다윗에게 이제 덫이 됩니다. 올무가 됩니다. 첫 번째로 미갈은 다윗에게 육적인 생명을 죽일 수 있는 올무입니다. 왜 그래요? 미갈과 결혼하면 또 전쟁터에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죽을 수 있겠죠? 물론 하나님이 지켜주신 걸 우리는 알지만 다윗의 입장에서는 죽을 수도 있는 전쟁에 또 나가야 됩니다. 또 두 번째로 미갈은 다윗의 영적 생명을 위협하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무입니다. 나중에 십구 장에 나오겠지만요, 미갈은 우상을 섬기는 여인이에요. 집에 우상을 두었습니다. 집에 아주 큰 우상을 두고 섬겼던 우상을 섬기는 여인으로서 미갈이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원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신하가 다윗에게 사울의 뜻을 전하니 다윗은 똑같은 말로 그 제안을 거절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시면 사울의 신하가 신하들이 부탁받은 대로 그런 말을 다윗의 귀에 들어가게 하니 다윗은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인데 어떻게 내가 임금님의 사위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그렇게 쉬운 일로 보입니까? 하고 말하였다. 자, 이미 다윗이 어떻게 대답할 줄 사울도 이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보시면 사울이 신하들이, 사울의, 사울의 신하들은 다윗이 한 말을 사울에게 전하였다. 이 말을 들은 사울은 다윗, 당신들은 다윗에게 내가 결혼 선물로 아무것도 바라지 않으며 다만 나의 원수 블레셋 남자 포피 백 개를 가져와서 나의 원수를 갚아주는 것만, 것만을 바라더이다 하시오 하고 시켰다. 사울은 이렇게 하여 다윗을 블레셋 사람 손에 죽게 할 셈이었다. 사울 왕은 내가 돈을 받는 대신에 블레셋 사람들의 표피를 백 개 받으면 되겠다라고 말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할례 받지 않죠? 그래서 표피가 있습니다. 그것을 백 개만 가져오면 내가 그것을 지참금으로 받아주겠다, 내 딸을 주겠다라고 사울이 말합니다. 왜 표피를 요구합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할례를 받아요, 남자들은. 그래서 표피가 없습니다. 그래서 표피를 가져오면 그 사람이 분명히 누구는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니고 블레셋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져오라고 명령하는데, 가져오면 된다고 얘기하는데 다윗이 몇 개를 가져옵니까?
이십육 절과 칠 절에 보시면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그대로 다윗에게 전하였다. 다윗 왕은 왕의 사위가 되는 것, 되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하였다. 다윗이 어쩐지 생각을 바꿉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왕이 사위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결혼 날짜를 잡기도 전에 왕의 사위가 되려고 자기 부하들을 거느리, 거느리고 출전하여 블레셋 남자 이백 명을 쳐 죽이고 그들의 표피를 가져다가 요구한 수대로 왕에게 바쳤다. 사울은 자기의 딸 미갈을 그에게 아내로 주었다. 자, 다윗이 사울이 요구한 대로 주는 것이 아니라 두 배로 줍니다. 왜 그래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사울이 피해가지 못하도록 일부러 이백 명을 죽여서 그 증거를 가져옵니다. 그러자 이제 사, 다윗이 살아 돌아오자 사울의 계획이 숲으로 돌아갔고 다윗은 더 큰 좌절감에 빠집니다. 이십팔 절과 구 절에 보시면 사울은 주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고 알았고 자기 딸 미갈마저도 다윗을 사랑하는 것을 보고서 다윗을 더욱더 두려워하게 되어 마침내 다윗과 평생 원수가 되었다. 네. 다윗, 다윗과 사울이 이제 장인어른과 사위의 관계가 되었는데 동시에 평생 원수가 됩니다. 평생 원수. 여러분, 다윗은 사울에게 백년 손님이 아니라 평생 원수가 되었습니다. 다윗에 대한 사울의 두려움이 커져갔습니다. 이제 사울은 다윗에게 아들도 요나단도 뺏기고 미갈마저 뺏겼습니다. 사울에게 남은 가족이 없습니다. 더욱더 이제 다윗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자, 뿐만 아니라 다윗의 명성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습니다. 삼십 절에 보시면 그 무렵 블레셋 지휘관들은 군대를 이끌고 침입해 와서 싸움을 걸곤 하였는데 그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장군들보다 더 큰 전과를 올렸기 때문에 다윗은 아주 큰 명성을 얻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큰 전과를 올리다라는 말이 히브리 동사로 샤갈입니다. 샤갈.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이 샤갈이라는 단어의 뜻은, 뜻은 지혜를 소유하다라는 뜻이에요. 샤갈은 지혜를 소유하다. 사무엘상 십팔 절에 이 샤갈이라는 단어가 무려 네 번이 사용됩니다. 오 절과 십사 절과 십오 절과 삼십 절에. 그리고 그 주어가 다윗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샤갈했다, 지혜로웠다, 그런 뜻입니다. 유일하게 구약 성경에서 샤갈이라는 말이 다윗이 주어로 제일 많이 쓰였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구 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주님의 증거를 늘 생각함으로 내가 내 스승들보다 더 지혜롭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지혜롭게 되었다는 말이 샤갈이에요. 샤갈. 똑같은 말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자신이 주님의 증거, 즉 말씀을 늘 묵상하기에 자기의 스승들보다도 더 지혜롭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여러분, 지혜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육적 전쟁이든 영적인 전쟁이든 승리하게 됩니다. 삶에서 형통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날 세상이 아주 복잡합니다. 얼마나 복잡할까요? 세상이 다니엘이 옛날에 말했던 것처럼 지식이 많아지고 사람들이 빠르게 왕래를 합니다. 교통이 좋아졌다는 거죠. 그 지식이 많아지고. 얼마나 지식이 빨리 많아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천구백사십오 년에는요, 지식이, 세상의 모든 지식이 두 배로 증가하는데 이십오 년이 걸렸다 그래요. 그러니까 천구백사십오 년에 있던 지식이 두 배가 되는 시간이 천구백칠십 년에 와서야 두 배가 됐어요. 그리고 한, 한 이십 년, 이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컴퓨터가 나오고는 이제 더 빨라졌죠. 지금은 얼마나, 얼마나 빨리 세상의 지식이 두 배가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빨리 세상의 지, 지식이 두 배로 바뀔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열두 시간마다 세상 지식이 두 배가 됩니다. 열두 시간마다. 그러니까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죠. 그러니까 지식이 백 개였는데 열두 시간 지나면 이백 개가 돼요. 그럼 또 열두 시간 지나면 몇 개, 몇 개가 돼요? 그러면 사백 개가 되는 거예요. 하루에 지식이 네 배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사는 세상은요, 그 지식의 양이, 정보의 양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상상을 초월해요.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학교 지식이 필요 없다 그래요. 대학 지식이. 왜 그래요? 대학교 일 학년 때 들어갔던 지식이 그 일 학년 끝나면 필요 없는 거예요. 이미 지식이 두 배가, 수백 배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뭐 스티브 잡스나 빌 게이츠 같은 사람들은 대학을 졸업 안 했습니다. 그래도 부자가 됐죠. 창의성이 있어서. 자, 그만큼 지금 지식이 빨리 늘어나고 있어요. 정보가. 우리 상, 우리는 더 이상 세상 지식을 사람은 다 이제 가지고 있을 수 없습니다. 옛날에는 책 백 권 읽으면 끝났어요. 공자 시대에는요, 책을 백 권 읽으면 그냥 세상 지식을 다 가졌습니다. 글만 알아도 옛날에는 관리가 됐어요. 글만 알아도. 세상 어느 나라든 간에 글, 글만 읽고 쓸 줄 알면 그 사람은 공무원이 됩니다. 그리고 책을 백 권만 읽으면 그 사람은 학자가 돼요. 근데 지금은 책을 백 권 읽어도 학자가 못 됩니다. 천 권 읽어도 학자가 못 돼요. 만 권 읽어도 학자가 못 됩니다. 그리고 학자가 돼도 에이아이, 요새 나오는 컴퓨터 에이아이, 인공 지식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인공 지식은 에이아이는 늘어나는 지식을 다 커버를 해요. 열두 시간마다 지식이 두 배로 늘어나도 그걸 다 담습니다. 컴퓨터니까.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세상 지식 가지고는 이제 이길 수 있는 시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다윗에게 배워야 할 것은 뭐냐면, 다윗은 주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자기가 자기의 스승보다 지혜롭게 됐다 그랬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우리가 지혜롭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육적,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복잡한 세상에서 형통할 수 있습니다. 사울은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다윗을 뭐 하려고 합니까? 죽이려고 해요. 옛날 모든 약속들은 다 까먹습니다. 그리고 자기 딸들을 주면서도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만 다윗은 그것을 피해갑니다. 어떻게 피해가요? 하나님의 지혜로 피해갑니다. 아, 사울은 악으로 다윗에게 나왔지만 다윗은 여전히 선으로 사울을 대합니다. 그러면서도 이깁니다. 아, 이것이 우리가 다윗에게 배워야 할 지혜입니다. 같이 시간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할 때에